오늘의 이 사무엘상 17장 41절부터 49절의 말씀을 보면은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이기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특별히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말씀이 45절 말씀을 보면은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 다윗의 목소리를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런 말씀은 여러분들이 많이 접했던 말씀이고 여기에 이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다윗의 통쾌한 이야기는 우리가 참 오랫동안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는 그냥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기보다는 머릿속에 눈을 감고 영화의 한 장면을 보듯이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꼬마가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장면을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물매라는 게 뭡니까? 긴 줄 끈 맨 바깥에다가 돌멩이를 넣는 주머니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돌을 넣고 힘껏 돌려가지고 요즘 말로 하면 원심력에 의해서 돌멩이가 그 적장에 그것도 완전히 갑옷을 입고 있는 그 골리앗, 그 갑옷 중에 딱 한 가지 허점이 어디냐고 하면은 서고 있는 투구, 이마 이 정수리 부분, 여기는 갑옷을 입더라도 노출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다 그것을 정확하게 맞추는 이 다윗의 용맹함을 우리가 영상을 보듯이 여러분들 잘 영화의 한 장면을 연상시켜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블레셋이요, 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에베스 담밈이라는 곳에다가 진을 칩니다. 그리고 블레셋은요, 이 가드 사람인 골리앗이라는 사람을 앞세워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조롱을 하고 하나님을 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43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이 다윗에게 뭐라고 합니까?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이 다윗이 물매를 가지고 막대기를 가지고 나가니까 골리앗인 내가 너에게는 개로 보이느냐, 이 뜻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 골리앗은 그 다윗을 잡으려고 나옵니다. 그런데 이 나오는 골리앗이 키가 얼마냐고 하면은요, 여러분 상상도 안 가죠. 요즘 메타로 하면은 3m가 조금 안 되는 키예요. 여러분 우리 동네에 보면은 2m 한 20 가까이 되는 거인이 살고 있습니다. 그 거인을 볼 때마다 어떤 때는 이 골리앗이 생각나는데, 골리앗은 우리 동네에 사는 2m 넘는 그 장사보다도요 얼마나 더 큽니까? 3m, 이 지금 천정 높이보다도 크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군대에서는 이 골리앗을 맞아 싸울 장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감히 그 골리앗 앞에 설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군인들은 두려움에 떨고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왕으로 세운 이 사울 왕도요, 그 감히 이 블레셋의 골리앗을 상대할 아무런 힘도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이 상황이 어땠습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 간의 전쟁에 나가 있는 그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라고 하는 그 아버지의 부탁으로 심부름을 받고 나와 있습니다. 다윗은 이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을 보고는요, 내가 저를 한번 대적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는 싸우기 위해서 이 다윗이 나서게 된 거죠. 그런데 이때에 그 다윗에게 사울 왕이 자기의 갑옷이라든가 칼이라든가 갑옷을 벗어주면서 내 대신 네가 이 왕의 갑옷을 입고 칼을 가지고 싸우라고 했지만은 그 옷을 입어봤던 다윗이 자기 몸에 맞지를 않는 거예요. 물론 이 어린 다윗이기 때문에 그 옷이 익숙하지도 않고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왕의 갑옷을 전부 벗어버리고 단지 돌 5개와 그 다음에 이 막대기만 가지고 이 골리앗을 맞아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골리앗이 가만 보니까 그 몰골이 어떻겠습니까? 오늘 이 42절을 보면은요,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 말씀 가운데 보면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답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젊기도 젊지만 붉다고 하는 것은 어리다는 거예요. 보기에 아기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기가 귀엽고 아름답게 보였다는 거죠. 자기 눈에는.
여기서 이 말씀 가운데 42절에 둘러보다가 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둘러봤다고 하는 것은 주의를 기울여서 자세하게 봤다는 겁니다. 이 골리앗이 자세하게 보니까 이 아이가 붉고 젊고 용모가 아름답더라는 거예요. 이 말은 사람을요, 이 골리앗은 그냥 외모를 보고 그렇게 보았다는 겁니다. 골리앗은 이 다윗을 한낱 어린 소년으로만 봤습니다. 여러분, 외모를 취하는 세상의 관점에서는 골리앗의 눈에는 당연하게 보이는 것이 마땅하죠. 어리고 젊고 붉다고 하는 것은 이 골리앗의 눈에는 당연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윗은요, 외모를 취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윗은 오히려 믿음의 담대함이 있었다는 거죠. 다윗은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상대가 크고 실력이 있고요, 기세가 등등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갈 때는 내가 저 놈을 물리칠 수 있다고 하는 자신감이 당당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다윗은요, 물맷돌을 그 골리앗의 이마를 향해서 힘껏 돌려서 던졌고, 그 돌에 맞은 골리앗은요, 그 자리에서 쓰러져 죽게 됩니다. 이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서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이름이 조롱당함과 모욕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앞장을 섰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것을 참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블레셋을 향한 거룩한 분노가 있었다는 겁니다. 다른 것은 다 참을 수가 있지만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무시당하는 현실을 다윗은 참을 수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요, 하나님의 이름을 세우기 위한 거룩한 열정이 여러분에게 있느냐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의 자존심에 상처가 나면은 참지를 못하지만은요, 하나님의 이름이 멸시당하는 현실에서는 우리가 과연 담대하게 맞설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은 혹시 뒤에 숨지는 않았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교회 그리고 말씀을 무시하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편을 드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담대하게 대항하세요. 다윗은요, 외모를 취하지를 않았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외적인 모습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열등감을 가지거나 또 기가 죽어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아멘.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말씀은 진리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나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이 기도의 물맷돌, 그리고 정직과 성실함의 물레돌, 그리고 이 믿음과 사랑의 물레돌을요, 계속 던지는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하고 이 던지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미래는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 자의 것이라는 거죠.
아멘.
흔히 세상 사람들이 밖에 나가 얘기하는 대화 도중에 보면은 너무나 쉽게 재수가 없어서, 오늘은 재수가 있어서 이런 말을 참 많이 하는 걸 들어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은 이 말을 사용을 해서는 안 되는 거지요. 재수가 있고 없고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걸 운영을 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가는 세상에 무엇을 여러분들이 의지를 합니까? 재수를 의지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남의 성공은 재수가 좋았기 때문이라고 하고 자기가 실패하는 것은 재수가 없었기 때문에 실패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이 순전히 운 때문에 총리가 되었습니까?
그 옛날에 큰 나라였던 이 애굽에서 어떻게 노예로 팔려온 소년이, 그것도 감옥에 있던 죄수가요, 하루아침에 총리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이 당시 애굽에는요, 귀족의 자녀로 태어나서 온갖 특혜와 최고의 교육을 받고 자란 이 사람들이 수천 수만 명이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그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서 죽도록 노력해도 오를 수 없는 그 하늘의 별과 같은 자리를 여러분, 요셉은요, 한순간에 올라갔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우연이라고 생각합니까? 흔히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재수가 좋았습니까? 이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요셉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은 하나님의 음성은 아무에게나 들립니까? 하나님의 음성은요, 준비되어 있는 사람에게 들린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인정을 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로 준비한 사람에게 이 말씀이 들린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우리가 읽은 본문 사무엘상 17장 앞부분에 보면 16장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멘.
이 말은 사울 왕의 한 신하가 다윗을 사울 왕에게 추천할 때 추천하는 말이에요. 내가 이새의 아들을 살펴봤을 때 그 아들 중에 수금을, 악기를 잘 다룰 줄도 알고 또 용기도 있고 또 용사 같고 말 주변이 좋고 인물도 좋은 사람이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신 것 같더라. 그렇게 추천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다윗을 보면은요, 수금을 잘 타는 음악가이기도 하고 용감한 사람이기도 하고 또 보면은 무기를 잘 다루는 그런 전사기도 하고 또 언변에도 뛰어나고 거기다가 잘생긴 데다가 그 또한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뭡니까? 결과적으로 모든 것을 다 갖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말이 거짓말이거나 과장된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정말이고 사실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태어나자마자 수금을 잘 탔겠습니까? 태어나자마자 다윗이 멋진 시를 쓰고 태어나자마자 사자와 곰을 때려잡을 수가 있었고 태어나자마자 그 물맷돌을 그렇게 정확하게 던질 수가 있었겠느냐는 거예요. 다윗에게는요, 엄청난 훈련과 시련과 많은 시간들이 필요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 자리에까지 올라갈 동안 얼마나 많은 훈련이 있었겠습니까? 엄청난 훈련의 시간이 필요했을 거라는 거죠. 양을 치고 또 양들이 풀을 뜯는 사이에 끊임없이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수금을 타기도 하고 또 혼자 홀로 앉아서 물맷돌을 만지면서 체력을 단련을 하고 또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면서요. 수도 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와 찬송을 했을 것입니다. 그냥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이 다윗처럼 뼈를 깎는 노력과 수고가 있은 다음에야 수금을 타서 악한 악령들을 쫓아내고 그리고 양들을 습격하는 사자와 곰을 물리치기도 하고요. 바로 오늘의 현장같이 3m 건장한 거인 그 골리앗 군대 장수를 물맷돌 하나로 이기는 군대 장관의 자리까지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준비된 자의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인생은 기회라고 말합니다. 준비되어 있는 사람에게는요, 모든 것이 기회가 되는 거예요.
아멘.
준비가 안 된 사람에게는 기회가 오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기회가 올 수가 있겠습니까? 아픔도 기회요, 슬픔도 기회고요, 위기조차도 기회라는 거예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후퇴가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기회라는 겁니다. 승리하는 기회라는 거죠.
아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준비가 되어 있기만 하면은요, 모든 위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기회가 됩니다. 모두들 지금 위기의 시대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느 하나 위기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나라는 나라대로 지금 경제의 위기라고도 하고요. 어저께도 보니까 서울대 경제학과 교수가 그 KBS 1TV에 나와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강의를 하는데 우리나라의 지금 현상이 보통 힘든 것이 아닙니다. 부익부 빈익비는 더욱더 커지고요. 청년들은 아예 집을 살 엄두도 못 내는 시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절망적인 시대입니까? 우리는 이런 아이들의 희망과 꿈을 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모두가 체념하는 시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가 일어납니까? 그냥 로또에나 걸릴까 해서 로또 광풍이 일어나고요. 요즘은 애들이 비트코인인가 도지코인이라 해가지고 실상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화폐에다가 돈을 마구잡이로 모험을 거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학교는 학교대로 교육의 위기라고 하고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지금 위기다. 전부 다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위기는 그냥 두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위기를 극복할 수가 있어야죠. 반드시 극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위기가 파국을 맞는다는 겁니다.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위기를 이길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준비하기 위해서는 자기 희생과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땀 흘리는 수고가 노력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모두의 힘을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헌신이 없는 준비는 없습니다. 수고가 없는 준비도 없습니다. 그러나 준비가 되어 있는 대가는 무엇입니까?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승리를 가져다 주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축복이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옛날부터 뭘 합니까? 유비무환이다. 준비가 되어 있으면 환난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의 교회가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고 하면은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날 교회가 반드시 준비해야 될 것이 첫 번째는 기도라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로 이 모든 환난을 극복을 해야 합니다.
아멘.
힘들다 힘들다 외치지만 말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기도를 통해서 변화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한 사람 두 사람만 기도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전 교인이 다 뭉쳐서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전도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전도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감히 전도의 전자도 지금 못 꺼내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렇다고 우리만 천국 갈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대위 명령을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전도를 해야죠. 같이 천국을 향해서 가야 안 되겠습니까? 세 번째로가 바로 예배라는 사실입니다. 요즘 이 비대면 예배가 되다 보니까 사람들의 심령이 얼마나 나약해져 있는지 모릅니다. 그나마 우리 교회는 총동원이 돼서 예배를 드리니까 다행 중에 다행이죠.
아멘.
큰 교회는요, 심각합니다. 예배 참여도 안 한다는 거예요. 어저께 모 집사님을 만나 얘기를 해보니까 교회 가본 지 1년 됐대요. 그 교회 안 가고 뭐합니까? 하니까 막 간혹 가다가 영상으로 한 번씩 보고 뭐 관심이 없어진다, 그런 말을 합니다. 지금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예배를 회복을 해야 합니다.
아멘.
어떤 방식으로도 우리는 이 주일을 꼭 성수하고 주님 앞에 예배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아멘.
기도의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에스더가 그 여왕의 자리에서 나라를 지키는 일을 이룰 수가 있었고요. 예배가 살아 있었기 때문에 그 다윗이 이 골리앗을 이기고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 되었고 나중에는 왕이 되는 영광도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전도와 기도와 예배로 준비된 나라, 또 이런 가정, 또 전도와 기도와 예배로 세워진 교회가 위기를 극복하고 미래의 주역이 되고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언제 올지 모르는 그날을 위해서 우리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미래는 준비된 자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도 마찬가지로 준비된 자의 것이라는 거예요. 승리도 준비된 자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도 영생도 모두가 준비된 자의 것이라는 것을 꼭 믿고 준비된 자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